김성수의 세상 읽기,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드디어 내일부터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 접종이 시작이 돼서 이 부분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어제 안동 공장에서 첫 백신이 출하가 됐고 이제 내일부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되죠.
그렇습니다. 어, 방역당국은 그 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출하 물량 관련한 기자들의 질의에 오늘부터 오 일간 어, 백오십칠만 도즈, 예, 백오십칠만 도스라고 하니까 잘 기억, 그 느낌이 안 오실 텐데, 그러니까 사람 명수로 따지면 칠십팔만 오천 명이 맞을 수 있는, 어, 그런 그 백신이 공급이 된다.
네, 감이 안 와요. 네.
이렇게 예, 발표를 했어요.
네네.
어, 이 회 접종 기준으로 칠십팔만 오천 명인데 실제로는 예, 백오십칠만 명이 일단은 맞게 되겠죠.
음, 두 번 맞아야 되니까요. 네. 음.
그러니까 엄청난 양인데, 근데 이게요, 어, 원래는 그러니까 두 번 맞는 걸로 해서 칠십오만 명분이 예, 출하된다 그랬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공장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좋은 일이 있는 건데요.
음.
삼만 오천 명분을 더 늘렸어요.
네.
그만큼 증산을 좀 빨리빨리 해가지고 우리가 결정해서 우리가 이렇게 늘려서 공급을 하는 겁니다.
어.
이게 바로 우리나라의 공장에서 생산하기를 그, 그렇게 원해서 정부가 협상을 하느라고 그러느라고 시간, 시간도 더 걸리고 그랬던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 혜택을 갖다 지금 당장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오 일 동안의 공급량이 삼만 오천 명분이 그냥 늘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증산을 하면. 이런 게 이제 계약에서 따낸 것들입니다. 우리 안동에서 만들어서 또 안동의 지역 경기도 또 부양해 줄 수 있는 그런 일석삼조의 그런 그 효과를 우리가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동안 왜 이렇게 빨리 그 계약을 못 하느냐고 다그쳤던 언론들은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네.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또 이렇게 더 늘려서 빨리 접종을 할 수 있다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이십, 그러니까 내일부터는 어느 분들이 접종을 맞게 되는 건지도 알려주시죠.
일단은 그 내일부터 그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게 되는 분들은 전국의 요양시설과 요양병원 입소자 또 종사자들입니다.
네. 네.
어, 내일 하루에는 대략 오천여 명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받게 됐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 첫날이기 때문에 조금 어, 보수적으로 인원을 잡은 것 같아요.
어.
실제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 기존의 독감 백신이랑 똑같은 방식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대로 된 주사기만 있다고 하면 굉장히 신속하게 맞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런데 이제 백신을 갖다 접종하기 전에 예진 반드시 하고, 그리고 접종 이후에 최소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관찰하는 그런 것들을 갖다 지키면서 맞다 보니까 어, 보수적으로 대략 오천여 명이 맞게 된다. 이렇게 좀 파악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
어, 이 안동 공장에서 출하된 백신 물량은 전용 컨테이너로 전국으로 이제, 에, 운송이 됐는데요.
네.
어, 그 지금 이렇게 안전하게 운송하는 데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에 별다른 그런, 어, 제주에서 그 일어난 일 외에는 별다른 그런 사고들 같은 경우도 없었습니다.
어, 제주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죠?
예, 쉽게 말해서 백신을 이동시킬 때 그 정해져 있는 온도를 지켜야 됩니다.
네네.
근데 에, 지금 제주에 간 백신 같은 경우는 원래 이 도에서 팔 도 사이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영 점 오 도가 낮은 그 일 점 오 도에서 처음에 보관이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거 갖고 또 언론들이 난리를 쳤습니다.
음.
뭐 그, 어, 제대로 원칙대로 지켜지지 않은 백신이 나왔다. 이거 폐기를 한다 그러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있었는데 대략, 어, 천구백오십 명분, 어, 백신이 일 점 오 도에서 좀 보관이 됐던 건데 동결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고요.
네. 네.
또 영 점 오 도 정도는 큰 어떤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돼가지고 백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참 좀 저는 솔직히 어떤 면에서는 우리 언론이 요즘 태도들이 참 얄밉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번에 그 적정 온도보다 수송용기 온도가 낮아진 이유는 그 냉매를 안정화하는 작업이 살짝 미흡하다 보니까 온도 이탈 사고가 난 거거든요. 큰 문제가 아닙니다.
음.
뭐 예를 들어 뭐 수송되는 모든 콜드체인에 문제가 있다든가 냉장고에 뭐 심각한 결함이 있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어, 수송용기에 온도를 유지하는 냉매를 안정화하는 작업이 살짝 모자랐다는 거거든요.
네. 음.
이 시간을 체크를 정확하게 하면 되는 거고 이건 단순 실수라고 보이는데 앞으로는 그런 문제들이 사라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어, 또 그 이십칠 일서부터는 화이자 백신도 유통이 되는데 이 화이자 백신은 더욱더 까다롭거든요.
네.
여, 영하 칠십오 도 안팎으로 까다롭게 보관이 되는 거라서 더더욱 긴장을 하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워낙에 처음 있는 일이다 보니까 이렇게 온도 부분에서도, 어, 많은 언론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전국에 배송된 백신, 가짜 뉴스가 또 백신 접종을 방해하고 있어요. 워낙에 많이 가짜 뉴스가 지금 생산되고 있어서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인천경찰청의 반부패 경제범죄수사 일 개가 어, 옥외 광고물 등 관리법 위반으로 어, 육십팔 세 여자 A씨를 불구속 입건을 했거든요.
네네.
이분이 어떤 짓을 했냐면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허위 정보가 담긴 전단을 무려 서른세 장이나 붙였습니다.
음.
어, 지난, 음, 팔 일서부터 이 백신을 관련돼 있는 전단을 붙였는데 만수동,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 일대의 버스 정류장, 가로등, 전봇대 등등에
네네.
네.
에, 가로 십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가량의 전단지를 붙인 거예요. 이 전단지에는 백신에 칩을 넣었다, 뭐 백신을 맞으면 죽을 수 있다 같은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음. 네네.
이걸 이제 이 경찰이 십사 일 날 시민으로부터 신고를 접수받고 수사에 착수해서 씨씨티비 등등을 확인해서 A씨를 붙잡았는데요. 어, 이 전단을 대전에 있는 교회에서 가져왔답니다. 인천에다 붙였는데 대전까지 가서 이 전단을 받아왔다.
네.
그런데 이분이 자기가 주장하기로는 교리 전단지인 줄 알았대요. 자기가 무학이고 글을 몰라서 어떤 내용인지 모르고 붙였다 그러는데 하나님한테 축복받기 위해서 한 일이라고 하는데 뭐 대전의 안수기도 영상을 본 다음에 그 교회를 찾아갔다.
어.
이런 말들이 다 좀 앞뒤가 안 맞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철저하게 경찰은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른세 장이나 붙인 거면, 아, 도대체 왜 그랬을까? 아, 의도를 좀 파악하고 싶은데 뭐 몰라서 그랬다라고 하니까 참 답답한데요. 그런데 이렇게 어, 뭐 일부 사람들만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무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부 의사들까지 또 함께 동조하는 게 있었다고요?
예, 최근 들어서 특히 그 특정한 종교 관련돼 있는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해서 또 지역으로는 대구 경북 지역에 집중적으로 이런 가짜뉴스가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뉴스들을 내용을 보면 어, 가령 미국 내과 의사 캐리 마디가 유튜브를 통해 그 발표를 했던 코로나십구 백신에 천구백육십 년대 낙태된 태아세포가 들어있다는 주장.
음.
어, 사실은 거짓말이죠.
좀 터무니도 없죠.
지금 코로나 백신들은 어, 세포를 합성을 해서 만듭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엠알엔에이 같은 경우는 어, 아예 그 디엔에이 정보조차 없는 단백질 덩어리예요. 근데 다만 이 모양이 코로나 그 십구 그 바이러스에 있는 그 뾰족뾰족한 그런 돌기를 흉내낸 거예요.
네.
그래서 돌기에 대한 그 자체 면역 반응을 유도시킨 다음에 그냥 사라집니다.
음.
화이자는 이런 형태고 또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도 어, 단백질을 합성해가지고 그 백신의 형태로 만들어지는 생백신이 아니라 합성돼 있는 그런 세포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생백신도 아닌데 그 이거를 갖다가 어, 태아 세포를 사용하고 이럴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뭐 백신 접종하려면 인체에 칩이 삽입된다. 칩을 어떻게 삽입을 합니까?
<laughs>
<laughs> 백신 안에 무슨 칩이 들어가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허위 정보에 현혹되지 말아야 되는데 이, 이런 허위 정보들을 지금 일부 인터넷 카페를 통해서 그 유포를 하는데 거기에는 어, 의사들의 유튜브 영상들이 올라와 있어서 더욱더는 현혹이 되고 있는데요. 절대로 이런 뉴스를 유포해서도 안 되고요. 철저하게 경찰이 수사를 해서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묻게 한다고 하니까 어, 주변에 혹시 이런 뉴스들을 어, 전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함께 알려주고 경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이게 한 번만 생각을 해보면 정말 터무니없는 가짜 뉴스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데요. 이걸 또 아, 일부 분들은 믿고 이걸 또 전파까지 한다고 하니까 정말 답답할 노릇이에요.
예.
아, 자칫 이게 접촉, 네, 기피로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도 있는데 방역 당국도 대책을 좀 내놓고 있죠.
우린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역당국에서는 우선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하면서 심지어는 뭐 어제 같은 경우는 직접, 어, 그 이 백신 관련 전문가인 교수님이, 어, 브리핑을 직접 했어요.
네.
그러면서, 어, 이 문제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어, 알렸고요. 그리고 또, 에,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 가짜뉴스를 근절하기 위한 그런 다양한 정보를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 가지고, 어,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도 가짜뉴스 확산에 대해서 총력 대응할 방침이라고 밝혔는데, 에, 일부 지자체에서는 가짜뉴스 대응 티에프까지 조직을 해가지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잠깐 잘못 생각해서 클릭 한번 잘못하면, 어, 망신을 당할 수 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어, 특히 우리나라는 의료진들 중심으로는 무려 구십삼 점 육 퍼센트나 백신 접종을 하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일반 국민들도, 어, 칠십삼 퍼센트 이상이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의사를 밝혔거든요.
네. 네네.
이만큼 백신에 대해서 안심하고 그 믿고 있는 선진국입니다. 그 선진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을 고스란히 행동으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은 가짜뉴스를 유포해서도 받아서도 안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죠.
네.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